안녕하세요, 드리마티 유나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패키지만 봐서는 어떤 제품인지 맞추기 힘든 독특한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바로 짜잔! 올해로 창립 35주년을 맞이한 열린 책들에서 만든 세계문학 도서 세트인데요. 앞을 한번 보여드리면 오, 짜잔! 네, 이렇게 20권의 책들이 들어있는데요. 계산해보면 권당 3,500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가성비가 좋은 도서죠. 네, 그리고 색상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짜잔! 밝고 경쾌하고 서정적인 무드의 noon 세트, 어둡고 무겁고 강렬한 무드의 midnight 세트, 이렇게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그럼 제가 noon 세트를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책들이 너무 다 예뻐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고 그리고 알아야 하는 세계문학 도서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도서는 어린 왕자고요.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예쁘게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노인과 바다. 네, 이렇게 겉표지만 보시면 세계문학 도서가 아니라 마치 디자인 관련 도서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noon 세트를 보여드렸고요. 네, 다음으로는 midnight 세트입니다. 네, 확실히 제가 앞서 보여드린 noon 세트와 다르게 조금 더 무겁고 어두운 느낌의 디자인으로 또 구성이 되어 있네요. 네, 제가 입시를 하면서 열심히 읽었던 기억이 나는 도서들이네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권 한 권 모두 디자인이 다른데요. 변신, 죽은 사람들, 도둑 맞은 편지. 네, 이렇게 열린책들 창립 35주년을 기념해서 만들어진 기념판 noon and midnight 도서 세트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일단 표지 디자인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가볍고 컴팩트해서 한 권씩 들고 나가서 산책이나 예쁜 카페 가서 인스타 감성 사진을 찍기도 아주 좋겠죠. 지금 제가 보니까 이 20권의 도서들 중에 기억이 가물가물한 도서들도 있는데요. 가볍게 들고 다니면서 모두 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드리마티 유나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